밥상 차리기. 어? 어?
어디서 울리는 걸까요?
여기 있었네.
누구일까요?
언니, 배우 오빠랑 푸근이랑 같이 나 점심때 놀러 가도 돼? 그래, 와. 이따 보자. 어. 어서 준비해야겠다. 아참, 밥이 있나? 밥이 없네. 새로 지어야겠다. 쌀 담을 큰 볼이 어디 있더라? 자, 어떤 밥을 지어볼까? 요 컵이 한 명분이니까 손님과 나까지 하면 몇 컵을 담아야 하지? 다 됐다! 그럼 다음 준비. 건강을 위해 요것도 빠뜨리지 말아야지. 팥, 검은콩, 완두콩, 검은콩. 자, 이제 쌀 씻기. 마우스를 누르고 잘 휘저어봐.
밥이 되려면 물 양을 잘 맞춰야 해. 눈금을 잘 보고 언제 멈춰야 할지 클릭해줘. 야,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다. 그동안 밥상을 차려볼까나? 식탁보는 뭘로 할까? 꽃향기 가득하면 더 좋겠지? 수저도 놓아보자. 이번엔 반찬도 놓아보자. 배추김치, 호박전, 오징어 볶음, 미역 초무침, 배추김치, 떡산적. 와, 다 됐나봐. 그럼 밥그릇이랑 주걱 챙겨야겠다. 와, 밥 보자.
마우스를 꾹 누르면서 화살표 방향으로 움직여주세요.
와, 이제 다 됐네. 어, 왔나 보다. 와, 맛있는 냄새. 현미밥이잖아.
우와, <laughs> 반찬도 많다. 다 먹어야지.
<laughs>